등산 갑니다. 날씨 진짜 좋다. 짠, 등산 갑니다.
진짜 맛있어.
와, 27분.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맑아요. 아, 이거 뭐야? 에이, 에이. 와우, 뱀인가 봐. 산스장으로 입성했습니다. 짜잔. 오이고추, 상추, 파.
네, 좋습니다.
근데 상추가 엄청 커.
아, 애견 사료는 그 저기 같겠다.
오이고추. 아, 이건 좀 물렁물렁하다. 오이고추는 빵빵함이 생명인데. 마스크 벗어도 되는데 너무 더워.
출근합니다. 이 한약 봉투에 내일 아침까지 샐러드, 사과, 계란 하나, 운동 끝나고 먹을 단백질. 저는 체지방률 23 정도 시작해보겠습니다.
여행은 재밌었. 저기 뭐야?
맛있겠다.
좀 더 넣어야겠다. 왜? 또 시작이야.
커피 절반에 물 반. 완전 맹탕. 운동 갈게요. 열운 했군.
단백질 쉐이크 없어서 계란. 엥? 안 나네.
어, 잘 나오고 있어. 그만?
No.
하시면 앞에.
비가 오는 거리에 혼자 버려진 채로 저 있는 날 생각해 봤니? 혼자 있는 밤이면 네가 잠이 들던 자리에 슬피 우는 나의 눈물로 모두 젖어들 거야. 비가 오는 거리에 혼자 버려진 채로 서 있는 날 생각해 봤니? 혼자 있는 밤이면 네가 잠이 들던 자리에 슬피 우는 나의 눈물로 모두 젖어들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침 편집하면서 먹을 사과 반 개랑 반숙란. 아, 맞다. 반숙란부터 먹어야지. 배고파. 찌끈한 게 111이야? 이건 또 얼마나 먹겠어, 그럼. 두 개 하면 하루네, 하루치. 아, 오트밀 내일 빵 해 먹어야지, 진짜. 야호! 야호! 오, 많이도 샀구나, 내가. 이거 롤드오트, 롤드오트, 롤드오트. 그리고 이거는 스틸컷. 비오틴까지. 스틸컷은 이렇게. 오나오를 만들어 볼게요.
됐어. 45를 넣을 거니까 75. 어휴, 좀 더 넣네. 어쩔 수 없지. 내일까지 불려줄게요. 김밥 하나만 먹을게요. 양심상 햄은 뺨. 햄 빼고 먹으면 되잖아. 아, 배고파. 햄 빼고. 너무 배고파. 출근하면서 먹는 일부러 입 터져가지고 대추 슬라이스 맛없는 거 있는 걸로 먹었는데 대추 슬라이스도 맛있어요. 미치겠음. 배고파서 안 되겠어요? 운동화서 하나 먹어야지.
아니 뭐 이렇게 하는 거 활용할 시간도 없어. 다 끝나니까 그냥 오래 걸려가지고.
저거는 그 복잡해져서 어떻게 하고.
오늘도 반숙란 사과 반 개. 반숙란부터. 이거 바나나 그때 그건가요?
어, 맞아.
꿀 들어갔나요?
안 들어갔지.
오케이, 오케이. 맛있겠다.
이거는 가서 물어볼게요. 그 다음에 연료 필터는 교환하지 말고 하반기 때. 수리 요청. 네네.
아침 and 특식. 프로틴 바나나 쉐이크. 오늘 프로틴 잔치다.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안녕. 저는 오늘 5월 7일 정식 퇴근을 했고, 오늘 바로바로 첫 번째 치팅. 사실 치팅이라고 말하지만 거의 처먹에 가까운 날. 그리고 오늘은 그래도 치팅의 국룰. 아침에 하체 운동하고 먹기. 근데 오늘 토요일이라서 PT샵 가기가 애매해가지고 등산을 갈 거예요. 빨리 등산 가기 전에. 짜란, 저의 스트랩이었습니다. 어린이날 선물. 핑크 핑크 스트랩을 샀어요.
짠! 등산 완료. 30분 걸렸습니다. 자, 이제 바로 하산.
이거 빨리 하고 따듬어야 되니까.
어른들은 코사지를 좋아하죠.
짠, 등산하고 이건 아버지 거. 예쁘다. 네. 로미에요. 손 딱.
어버이날 노래 불러주세요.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가사 모름. <laughs> 좀 다정한 척. 예, 좋습니다.
짜잔.
이건 간장이 같다.
짠짠.
그래, 아이고 고맙다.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래, 잘 훌륭하게 잘 커서 고맙고.
엄마 한 잔 줘.
아, 그래? 엄마 사랑해.
나도 사랑해, 우리 딸들.
고맙고.
짠.
이쁘게 커줘서 고맙다.
내가 예쁘긴 하지.
이런 건 커트해. 잘라. 껍데기 다 벗겼어.
짜잔. 엄마 소금.
얘 못 먹어. 나 주지 마.
여기. 참치. 괜찮다. 봐라.
엄마가 꼬다리 먹을래?
엄마 꼬다리.
그래갖고 거기
짜라란.
그래서 골프, 왜냐면 골프 보고 여기.
짜잔.
여기까지.
뭐 먹는지 너무 궁금하지?
네네.
내가 이렇게 많은 대로 사람들이 한 병 내. 응? 지금 이게 3분 스타일이라고. 아, 그렇게 하는 거야? 매출이 이만큼 내는 게 아니라? 네, 2대1로 하더라고요. 황금비율. 근데 저희 원샷으로 마실 거면 소주잔 하나에 맥주를 담고 반에 소주로 넣고.
골라.
제가
네네, 2분 추가해 주세요. 네네, 네.
아, 내가 이제 새 가보진 않았어.
네.
누가 거기 밥이 맛있다고 이렇게 자꾸. 아우, 아까워.
치팅의 대미는 구구콘 신나리셔스. 신나리. <laughs> 오늘 구구콘으로 대미를. 오, 맛있어. 나 진짜 아이스크림 어떻게 참았니? 앞으로 여름에 또 못 먹을 걸 생각하니. 신나리셔스. 신나리셔스.
구구콘 두구두구. 아, 초콜릿. 맛 없을 수가 없어. 너무 맛있어.
응.
라면 기웃기웃.
기웃기웃.
잠깐만, 이 계란 이거는 맛있겠지만 안 된다. 다 뿌렸어. 사장님 또 라면 국물에 밥 말아 먹는 것도 또 한번 담겨주세요. <laughs> 욕망의 저녁 식사. 짜잔, 여기 치즈도 있지롱.